지능이 높은 사람들은 다양한 면에서 두드러지는 특징을 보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난 것을 넘어 독특한 사고방식과 행동 패턴을 통해 타인과 차별화됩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우리가 고지능의 본질을 이해하고 자신의 잠재력을 더욱 잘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 데 중요한 힌트를 제공합니다. 아래에서는 지능이 높은 사람들에게서 자주 발견되는 다섯 가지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지능이 높은 사람들은 호기심이 많습니다. 이들은 새로운 것에 대해 배우고자 하는 열망이 강하며 끊임없이 질문을 던집니다. 단순히 학문적인 지식에 국한되지 않고 세상 전반에 걸쳐 다양한 주제에 흥미를 가집니다. 예를 들어 과학, 예술, 철학, 심리학 등 서로 다른 분야를 탐구하며 이를 통해 다양한 관점을 얻고 자신만의 통찰력을 발전시킵니다. 이러한 호기심은 학습을 즐기는 태도와 연결되며 문제 해결 과정에서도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접근 방식을 가능하게 합니다. 둘째, 지능이 높은 사람들은 비판적 사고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들은 정보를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는 그것이 타당한지 분석하고 평가하는 데 익숙합니다. 이를 위해 논리적 사고와 사실 기반의 판단을 중시하며 복잡한 문제를 구조화하고 해결하는 데 능숙합니다. 또한 이러한 비판적 사고 능력은 이들이 쉽게 속지 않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결정을 내리게 합니다. 이는 현대와 같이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에 특히 중요한 능력으로 평가받습니다. 셋째, 지능이 높은 사람들은 감정 조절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들은 자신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논리적이고 이성적이라는 것을 넘어 감정적 상황에서도 차분하게 대응할 수 있는 성숙한 태도를 의미합니다. 특히 갈등 상황에서 감정을 효과적으로 관리함으로써 대화를 건설적으로 이끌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와 함께 공감 능력 또한 뛰어나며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데 있어서도 탁월함을 보입니다. 넷째, 지능이 높은 사람들은 창의적 사고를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시합니다. 이들은 고정관념에 얽매이지 않고 문제를 새로운 관점에서 바라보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창의성은 단순히 예술적 표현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일상적인 문제 해결이나 업무 수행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기존의 방법으로 해결되지 않는 문제를 독창적인 접근 방식으로 해결하거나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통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데 능숙합니다. 이러한 창의적 사고는 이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섯째, 지능이 높은 사람들은 끈기와 자기 동기부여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들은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어려운 과제나 도전적인 상황에서도 쉽게 포기하지 않으며 오히려 이를 성장의 기회로 삼습니다. 이러한 끈기는 이들이 장기적인 성공을 이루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자기 동기부여 능력은 외부의 인정이나 보상이 아닌 내적인 만족감을 통해 스스로를 지속적으로 발전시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지능이 높은 사람들은 호기심, 비판적 사고, 감정 조절, 창의적 사고, 그리고 끈기와 자기 동기부여와 같은 특징들을 통해 타인과 구별됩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단순히 높은 아이큐 수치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사고방식과 행동 패턴에서 나타나는 본질적인 요소들입니다. 따라서 이들의 특징을 이해하고 우리 삶에 적용한다면 보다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